학교, 기업, 또 공공기관 이런 곳에서 아주 많은 강의를 하셨을 텐데 요즘 주로 제일 많이 하시는 강의가 어떤 분야이시고 또 요즘에 기업이나 학교, 공공기관에서의 이런 교육의 트렌드는 어떤 변화가 있는지 짧게 소개해 주실 수 있으세요?
제가 예전에 그 처음에 교육을 할 때는요, 엠티피, 비엠티피, 즉 이제 리더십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그때는 관리자 기본 과정, 관리자 뭐 기초 과정 이런 것들이 유행을 했고요. 또 항상 뭐 팀워크 이런 것들을 뭐 우리는 하나 그러면서 으쌰으쌰 하는 그런 신념화 교육들이 상당히 많았었어요. 이런 교육들이 위주로 했었고, 교육 기자재들은 그때 당시 뭐 대-, 기본이 다 오에이치피 이런 걸로 들고 다니면서 교육을 해야 됐었고요. 그러다가 파워포인트가 나오면서 엄청나게 획기적으로 바뀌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그 점차 점차 어떤 교육의 어떤 환경들이 많이 바뀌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시작 자체가 리더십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학부에서 경영학을 전공했고, 또 저희 때는, 저희 학교에서는 학부 때도 논문을 쓰게 했습니다. 그래서 학부 논문, 석사 논문, 박사 논문 전부 다 저는 리더십으로 썼거든요. 그래서 리더십으로 주로 저는, 어, 논문도 썼을 뿐만 아니라 강의도 거의 다 리더십을 하면서 그 후에 영역이 확장됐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부터는 협상이라든가 뭐 커뮤니케이션이라든가 그다음에 또 어떤 뭐 기획서를 작성한다라든가 이런 쪽으로 점점 점점 확장해 나가는 그런 어떤 길을 걸어왔던 것 같아요.
그럼 요즘 기업 교육의 가장 큰 트렌드는 어떤 거라고 생각을 하고 계세요?
단연 비대면이죠. 단연 코로나십구로 인해 가지고 완전 비대면으로 바뀌면서 아까 오에이치피라든가 파워포인트를 활용했다고 했는데, 지금은 파워포인트는 당연히 쓰면서 거기에 영상 또는, 어, 온라인 도구를 많이 써요. 예전에는 우리가 전지를 갖다 놓고, 어, 유성매지 가지고 쓰면서 서로 이렇게 조별로 토론하고 발표했는데, 요즘에는 주로 사용하는 것들이 패들렛이라든가 슬라이도, 뮤랄 이런 어떤 온라인 도구들을 쓰면서 활동하는 것 같고요. 특히 최근의 트렌드 중에서는 아마 리버스 멘토링, 그러니까 예전에는 상사가 부하를 멘토링 해주는 프로그램이었다라면은 요즘에는 오히려 신입사원들이 상사들을 에스엔에스라든가 최신 정보통신 기술들을 알려주면서 서로 간의 어, 벽을 허물어가는 리버스 멘토링이 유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최근 환경이 이렇게 급격하게 바뀌다 보니까 아무래도 환경에 적응하는 어댑티브 리더십 이런 쪽이 또 유행을 하는 것 같고, design thinking이라든가 또는 agile 시스템 또 이런 쪽이 흐름을 타고 있고, 마지막으로 그 엠지 세대에 대한 서로의 이해와 어떠한 그 상생으로 함께 더불어서 이러는 방식, 이런 내용들이 주로 가장 많은, 어, 포션을 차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코로나 이후 현재 사회가 많이 급변하고 있고 현재도 코로나가 끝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 이후의 삶들이 또 많이 변화될 거라고 많이들 예상과 예측들을 하고 계시는데요. 기업 교육 또 많은 어떤 리더십 교육 현장 또는 경영을 전공하셨던 한 박사님의 견해로 보았을 때 코로나 이후에 한국의 경제 또는 뭐 기업 교육 시장의 변화는 어떤 것들이 있을 것으로 한번 예상이 되세요?
작년 일월 그리고 이월을 경험하면서 코로나가 이렇게 확산될 줄은 몰랐죠.
음,
왜냐하면 이천십오 년에 메르스가 확산되면서 보통 한 삼 개월 정도만 하다가 끝나겠지 했습니다.
음,
그런데 그게 급속도로 일 차, 이 차, 삼 차의 파동을 거치면서 사실 그때 당시는 이 기업교육 시장이 조금만 지나면 될 거야, 조금만 지나면 될 거야 하면서 그다지 준비를 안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유월 정도까지 가다 보니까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해가지고 뭔가를 준비해야 되겠다라고 하면서 본격적으로 칠월 달부터 비대면에 대해서 준비를 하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서 어떤 줌이라든가 뭐 또 웹엑스라든가 구루미 또 뭐 구글 밋 이런 것들을 활용하기 시작을 했고, 특히나 뭐 줌을 거의 뭐 대부분의 줌을 가지고 활성화, 어, 비대면 교육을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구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비대면 교육들이 많이 활성화되면서 이제 그리고 나서 올해까지도 어떤 사람들은 작년에 그러면서도 이렇게 갑자기 강의가 끊기면서 그만둔 사람들이 많아요.
음.
제가 아는 강사님들 중에서도요, 지금 도배하러 다니는 분, 그 다음에 또 음식점 차리신 분, 그 다음에 귀향 귀촌하신 분, 뭐 이런 분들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분들은 새로운 어떤 적응보다는 차라리 아, 마음 편하게 가겠다, 마음 졸이느니 하면서 그때 부르면 오지 하면서 귀향 귀촌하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어, 강사님들은 거기에 대해서 새롭게 새로운 학습을 하면서 준비를 했던 거죠. 줌에 대해서 배우게, 배우게 되고요. 그 다음에 온라인 도구들을 배우게 되면서 올해를 어, 준비하면서 지금까지 온 것 같아요. 자, 아마도 많은 나라들이 올해 십일월 달이면은 모든 사람들이 백신을 맞는 상황이 될 것이고, 국내에서는 대략 한 어, 양력으로 칠월 정도면은 거의 코로나가 끝나면서 새로운 환경으로 이제 원래의 환경으로 간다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예측을 많이 해요. 그런데 교육시장만큼은 새롭게 변했다고 해서 완벽하게 그렇게 다시 돌아가진 않을 것 같아요. 아마도 과거에 익숙해 있던 오프라인 교육도 있지만은 이제 자잘한 모임이라든가 간단한 교육들은 이제 온라인 교육으로 그대로 갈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저녁 때 소모임들은 과거에 만 원, 이만 원씩 받으면서 뭐 화-, 수요일, 화요일 이렇게 돌아갔던 교육들을 전부 다 온라인으로 바뀌면서 움직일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어, 또한 따라서 우리 한기소도 그런 면들을 조금 예측을 하면서 거기에 좀 변화에 적응하는 이런 모습들도 가져가야 될 것 같습니다. 기업에 맞는 교육 담당자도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앞으로는 온라인으로 익숙해져 있, 아, 오프라인으로 익숙해져 있지만은 온라인을 어느 정도 겸임, 어, 겸용을 하면서 지속적으로 가겠다. 이런 얘기들을 얘기한 사람들이 거의 한 칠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작은 교육들은 온라인으로 가고, 어, 다시 오프라인으로 가더라도 온라인은 절대로, 어, 무시하지 못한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또한 얼마 전에, 어, 국제학술 컨퍼런스를 했었어요. 예전에는 호텔을 빌리면서 전 세계에 있는 석학들이 모여서 같이 컨퍼런스를 했었는데 이제는 온라인, 온라인 세상에서 만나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 예, 시카고에 있는, 그리고 또 미네소타에 있는, 그리고 한국도 대전에 계시는, 또는 서울에 계시는, 제주에 계시는 그런 교수님들이라든가 이런 분들끼리 같이 모여가지고 학술대회를 하니까 너무너무 편하고 좋은 거라는 거를 느끼게 된 거죠. 그러면서 아마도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는 이런 교육들은 온라인으로도 지속적으로 가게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저도 지금 한양대학교 상담심리대학원에서, 어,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데 이 온라인에 많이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아마도 온 오프라인을 병행을 하면서 갈 확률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 그러면 질문 하나 더 드려보면 어쨌든 기업에서 강의를 하는 강사들이 그 경영 또는 경제 상황이 나아지고 있다라고 지표를 느끼는 건 어, 본인들 스스로가 나는 강의의 횟수 또는 받게 되는 강사료 이런 것들로 많이 체감을 하거나 인지를 할 텐데 솔직히 이천이십 년 작년 한 해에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주 큰 타격을 많이 받았는데 올해 상반기를 이제 겪으시고 또 하반기를 준비하시면서 실제적으로 박사님이 이제 체감하시는 그런 기업 교육의 어떤 성장 방향 아니면 그런 어떤 어, 좀 안정화되는 어떤 규모 이런 것들은 어떻게 느끼고 계시고 또 현재 어떻게 걷고 계시는지도 살짝 얘기해 주실 수 있으세요?
어, 일 년이 끝나면은 저희들은 항상 이제 오월 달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잖아요.
네.
그렇게 하다 보면 얼마나 벌었는지를 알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작년 제가 추산을 해보니까 대략 한 보통, 어, 삼분의 일로 줄거나 반 정도로 줄은 것 같아요.
네.
저 같은 경우는 딱 절반이더라고요. 딱 절반 정도 줄은 것 같습니다. 어, 그렇게 줄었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십이월 달, 작년 십이월, 일월, 이월까지는 조금 잠잠했는데 최근에 다시 이렇게 활성화된다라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아요.
네.
그게 바로 어, 교육 담당자분들로부터 많은 의뢰가 온다라는 거죠.
음,
그러면서 여기저기 어, 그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 요구들을 하고 새롭게 에, 민첩성이 늘어, 늘었죠. 그러니까 이것은 기본적으로 온라인으로 가는데 언제 이후에는 오프라인으로 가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많이 하세요.
음,
그 기점이 유월과 칠월인 것 같습니다.
음,
그때부터는 온, 오프라인으로 갈 확률이 높습니다. 이런 신호를 보니까 적어도, 아, 올 상반기 이후에는 오프라인으로 갈 확률이 높다라고 에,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음. 그러면 그렇게 기업이 교육을 많이 늘리고 또는 기업에 대한 투자, 아니, 교육에 대한 투자가 늘어난다고 한다면 그런 것들이 뭐 기업의 성장 또는 사회적 안정 아니면 어떤 경제적으로서의 어떤 우리가 많은 것들을 다시 예전처럼 돌아갈 수 있는 신호로 봐도 괜찮을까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우리가 자동차를 끌고 나가면서 지속적으로 기름을 넣어줘야만이 달릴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네.
마찬가지로 기업도 새로운 어떤 정보라든가 지식이라든가 이런 걸 받아들이면서 또 다음 한 층, 다음 한 층을 걸어가야 되는데, 만약에 그 새로운 어떠한 지식이라든가 어떠한 정보라든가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고 기존에 있는 지식과 기존에 있는 어떤 마인드만 가지고 움직인다라면은 그 그 기업은 도태될 확률도 높잖아요. 마찬가지로 이게 전부 다 교육입니다. 제일 처음에는 느끼지를 못하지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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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낙후돼 가는 거죠. 우리는 이걸 보고 슬로우 데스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처음에는 못 느끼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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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나도 모르게 나락으로 가는 어, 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어, 교육은 절대로 우리나라에서 어, 무너지지 않는 시장 중에 하나인 것은 확실합니다.